아, 씨, 왜? 아, 그거 왜 생각나냐? 음. 아, 그래도 그때는 소주가 아니라, 어? 걔가 맨날 이제 밀어줬었는데. 아, 야, 됐어. 아, 아, 화장실이나 가자. 화장실 가면 어떻게 돼? 소변기 여기 있으면 이제 대가리 박아 거기다가. 아, 씨. 아, 아, 소 존나 많이 먹었네. 아. 동갑 스물두 살이고 현재 남자친구 군대 기다리고 있습니다. 군대 가기 한두 달 전부터 친구 문제, 종교 문제로 <laughs> 많이 싸우고, 아, 이럴 때는 종교 문제면은 방법이 있긴 한데, 아, 여기서 말하긴 좀 그러니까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싸우고 전 같지 않은 모습들이 보였어요. 절 많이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남친이 불교인 거지. 행동은 제가 늘 뒷전이고 소홀해졌어요. 그러다 군대에 들어가고 나서 다시 돈독해졌는데 상병 되니까 확 체감될 만큼 달라지더라고요. 이게 흔히 말하는 군뽕인 건지 이게 뭔 소리지? 얘가 식은 건지 모르겠어요. 음... 이게 근데 그건 있어. 이게 남자친구가 종교 행사를 주말에 가는데 절을 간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너는 그걸 보고 아, 남자친구가 절을 많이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좀 있어. 그날 그날 종교 행사 때 절에서 뭘 주냐 교회에서 뭘 주냐에 따라서 가는 게 좀 바뀌기도 해요. 기독교 초코파이 두 개 못 참지. 그렇지. 뭐라고? 기독교 무교라고? 아, 그거야? 그러니까 너는 기독교고 남친이 무교야. 전도를 좀 하고 싶어. 남친이 무교니까. 남친이 근데 주말 종교 행사로 절을 간 거지. 아니, 너는 왜 교회를 가야지 왜 절을 가냐, 내 남자친구인데. 여자친구가 교회를 다니면 너도 교회를 다녀야지 한 거지. 근데 피자 콜라면 절로. 그렇지. 피자에 콜라면 절을 가는 게 맞아요. 콜라는 모르겠는데 피자는 먹을 수가 없어 군대에서. 아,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난 군대에서도 진짜 먹고 싶었던 게 짜장면이 그렇게 먹고 싶어. 요즘에는 또 공화춘이 나와가지고 그나마 괜찮은데 나는 공화춘이 없었어. 아무튼 근데 지금 보면은 군뽕이라는 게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지금 되게 그래도 잘 만나고 있거든요. 아, 끓인 라면. 끓인 라면은 방법이 또 있어. 취사병하고 좀 친해지. 군뽕이 그거요. 전역할 때 되면 거만해지는 걸 뜻해요. 하, 상병 되면 거만해질만 하지. 짬 찾는데. 아니, 그거를 이거는 고삼 되면 수능 준비하는 걸 뜻해요. 똑같은 거잖아. 어? 고삼 되면은 수능 준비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상병 되면 거만해지는 거야. 상병이 할 일이 뭐야? 거만하기야, 거만하기. 상병이 해야 될 주요 업무는 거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연락하기 싫다고 혼자 시간 보내고 싶으니까 너가 이해해라 하는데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갑자기 또 이게 뭔 소리야? 연락하기 싫다고 하는 이유가, 하... 난 남자친구한테 고생한다. 아, 군인이잖아 남자친구가. 걔가 가고 싶어서 갔냐? 끌려가가지고 존나 족뱅이 치고 있는데 씨발 걷다 대고 이제 막 너가 쨍쨍거려봐. 연락하고 싶겠어? 너랑 연락하는 게 재미가 없으니까 연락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야. 거기 안에서 앵간하면은 진짜 앵간하면은 여자랑 연락하는 게 제일 재밌거든. 진짜 웬만하면 그 안에서 제일 재밌는 게 이제 폰으로 게임하는 거랑 여자랑 연락하기야. 근데 이제 연락하지 말라고 할 정도면은 얼마나 쨍쨍거렸으면 그러겠냐. 어, 쉣 이거잖아.
행정반 선포합니다. 금일 금일 제초 작업 있습니다. 각 생활관 전 인원은 행정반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정반 전파합니다. 금일 제초 작업 있는데 이, 일, 이 등병, 일, 이 등병만 음, 각 생활관 일, 이 등병들 행정반 앞으로 모시. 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정반 전파합니다. 아, 금일 제초 작업 일, 이 등병 아니고 상병장, 상병장들 오라고 어, 하십니다. 예, 지금 즉시 행정반 앞으로 모여주십니다. 이상.
이거잖아. 상병장 놈들 딱 이제 하고서 이제 딱 왔어. 와가지고 아 씨, 존나 빡세네. 뭐야, 연락 와 있네? 아이 뭐라는 거야. 아, 뭐 연락이 안 된다고. 아, 아, 진짜 왜 이래. 아, 아 여자친구 왜 이러냐 진짜로. 아, 이렇게 된 거지. <laughs> 비티에스디 온대. 어, 여친 카톡 와 있네. 음. 찡찡찡찡찡찡찡찡찡찡. 내일 보자. 그럼 제가 찡찡거리는 거 안 하고 냅두면 되는 거죠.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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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말하는 건데 응원해볼 생각 없어? 위로해볼 생각 없어? 있죠. 매일 해요. 더해. 얼만큼 하냐? 평생 잊지 못할 만큼. 평생 평생. 이게 그게 있어요. 힘들 때 이렇게 한 사람 못 있거든요. 어느 정도냐? 만약에 이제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헤어졌어. 헤어지고 나서 친구들하고 이제 한 잔 먹고, 아 씨발, 야, 나 간다. 씨발. 야, 야, 나, 야, 가기 전에 담배 하나 피, 아니, 나, 아이, 씨발, 됐어. 혼자 핀다, 씨발. 아. 아, 씨, 왜. 아, 그거 왜 생각나냐. 음. 아, 그래도 그때는 소주가 아니라, 어? 걔가 맨날 이제 밀어줬었는데. 아, 야, 됐어. 아, 아, 화장실이나 가자. 화장실 가면 어떻게 돼? 소변기 여기 있으면 이제 대가리 박아, 거기다가. 아, 씨발. 아, 아, 술 존나 많이 먹었네. 아, 씨발. 야, 권승현. 아, 진짜. 어, 씨발, 존나 힘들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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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 아, 아, 아. 손 씻을 때 손 깨끗이 안 씻어. 탁. 아, 왜 이렇게 얼굴 왜 이렇게 퀭하냐. 이거 해줘야지. 어? 마지막에 이제 어? 이거까지. 이러면서도 네 생각이 나야 돼. 그 정도로 해놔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다가 이제 새벽 필 타면은 자니? 아, 씨발. 이걸 안 하네. 이걸 안 해. 그치? <laughs> 벽에 머리를 박으면 아, 씨발. 존나 힘들다. 아, 이렇게 사는 게 족같냐. 아, 씨. 어, 으, 으. 어, 어, 토할 뻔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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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치, 소영이 들면서 다리 풀리려는 게, 그렇지, 그거지. 존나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다그치는 걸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 그거를 곧이곧대로 얘기해. 자기야 뭐행 오늘 작업했어? 진짜? 근데 사실 제초 작업하는 거 해본 적이 없어서 얼만큼 힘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항상 드는 생각이 자기 얼굴 표정 보고 그렇게 뭐 얘기하는 거 보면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은 드는데, 솔직히 나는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긴 하는데, 자기가 맨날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나 좀 마음이 아파. 안 힘들었으면 좋겠는데. 이래봐. 남자 정신 번쩍. 어? 뭐라고? 뭔 소리야? 어, 게임 꺼버려. 야, 야, 가, 가만히 있어봐. 지금 게임할 때가 아니야, 이 새끼야. 기다려봐. 여보세요? 자기가 갑자기 뭔 소리야? 바로 전화와. 요즘에는 그래도 그 납땜은 안 하지 않냐? 배수로하고 제초만 좀 하지 않냐? 십사 년도에도 안 했다고? 야, 씨발, 공팔 군번이라서 그래. 씨. 이해 좀 해줘. 공팔이라서 그래, 공팔. 땜질하면 눈에도 야만하는데. 그래. 꼭 이제 밖에서 나가다 하다가 온 사람들 있거든? 걔네들이 이제 그 맨날 행복관님하고, 야, 저기야, 열애. 뭐 애들 뭐 교육받는데, 야, 얘 어디 갔어? 어, 야, 열애 해가지고 이제 같이 작업하러 간다고. 교육이고 훈련이고 다 빠져. 걔는 납땜할 줄 아는 애가 걔밖에 없으니까. 맨날 이제 행복한 자판기 앞에서 맨날 이제 밀크커피 먹다가 헤이즐넛 처먹으려고 꼭 씨발 동원과를 들어와요. 헤이즐넛 처먹으려고. 아, 나 그 헤이즐넛을 괜히 사가지고 그 맨날 그 믹스커피 그 맥심, 군대에는 맥심이 두 개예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 맥심에서 맥심 커피 믹스 말고 맥심 커피 믹스 헤이즐넛이 있어. 햄버거님? 아, 아 그거 헤이즐넛 그거 뭐지? 동원장교하고 작전장교가 맨날 이제 커피 처먹으면은 커피 믹스라고 지겹다고 한번 바꿔보자 그래서 헤이즐넛으로 바꿨는데 씨발 행복한까지 들어와. 아, 나 씨발 자판기엔 헤이즐넛이 없대. 맨날 그 재미도 없는 거 헤이즐넛이나 헤이질럿이라 그랬어. 맞아. 아, 생각났다. 씨발 헤이질럿. 어, 왈라이 불라이 피카츄 둔꼬 쭈라. 야, 헤이질럿 하나 타와라 이러면서. 아, 졸라 씨발 그거 아 갑자기 또 생각나네. 씨.